안녕하십니까. 민법을 잡은 남자 안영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상권에 관한 기출문제 두 번째 영상이고요. 주된 내용은 법정지상권에 관한 기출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죠. 1번. 법정지상권을 양도하기 위하여는 등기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이고, 어떤 취지냐면 이 법정지상권은 법률 규정에 의한 지상권이니까 등기하지 않아도 취득하거든요. 다만 187조에 따른다면 법률 규정에 의해서 물권을 취득할 때는 등기할 필요가 없지만 그것을 처분하려면 등기해야 되므로 양도하기 위해서는 등기하여야 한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2번입니다. 법정지상권자는 그 지상권을 등기하여야 지상권을 취득할 당시의 토지 소유자로부터 그 토지를 양수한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X죠. 답은 2번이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지상권은 법률 규정에 의한 지상권이니까 등기하지 않아도 취득해요. 그러니까 등기하지 않아도 취득했으니까 새로운 토지 소유자인 토지를 양수한 자에게 등기 없이도 대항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등기하여야 대항할 수 있다는 2번 지문은 X가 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취득할 때는 등기할 필요가 없지만 처분하려면 등기가 필요한 거죠. 3번 법정지상권자는 건물의 유지, 사용에 필요한 범위에서 지상권이 성립된 토지를 자유로이 사용할 수 있다. 맞죠? 왜요? 법정지상권도 지상권이고 토지 사용권이니까요. 4번입니다. 자, 지상권은 무상의 원칙이라는 걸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시고요. 따라서 4번 지위에 관하여 토지 소유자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당사자는 청구하여 법원이 이를 정하게 되고요. 맞고, 만약에 협의도 없었고 법원이 정해주지도 않았다면 무상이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5번입니다. 동일인 소유의 건물과 토지가 매매로 인하여 서로 소유자가 다르게 됐어요. 그러면 매매할 당시에 건물이 있었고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같았다가 만약에 매매로 다르게 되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발생합니다. 근데 여기서 예외가 있는데 건물 철거에 관한 특약을 하게 되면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이 발생하지 않거든요. 따라서 그 건물을 철거하기로 합의한 때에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문제는 정답이 2번이 되네요.
2번 문제입니다. 갑은 자신의 토지와 그 지상 건물 중 건물만 을에게 매도하고 건물 철거 등의 약정 없이 건물의 소유권 이전 등을 해 주었다죠. 그러면 자, 매도할 당시, 매매할 당시 건물이 있었고요. 또 건물과 토지 소유자 원래는 같았는데 매매로 건물만 팔았으니까요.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졌다면 이 건물의 소유자인 을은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취득하겠죠. 그 다음에 을이 이 건물을 다시 병에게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맞춰주었다. 틀린 걸 찾는데, 자, 생각해보죠. 자, 을이 법정지상권을 취득할 때는 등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따라서 등기하지 않더라도 을은 자신의 지상권을 가지고 새로운 토지 소유자에게 대항할 수가 있겠죠. 근데 문제는 자신이 취득한 이 법정지상권을 병에게 넘겨주려면 등기를 해야 되므로 이 병은 법정지상권을 취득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병이 법정지상권을 취득하지 못했더라도 병은 건물을 철거해 줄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병이 법정지상권을 취득하지 못한다는 것이지 법정지상권이 소멸됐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을이 계속해서 법정지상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따라서 병은 을을 대위해서 갑에게 지상권 설정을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니까 건물을 철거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병은 아무런 권한 없이 남의 땅을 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사용이익은 부당이득으로 반환해 줘야 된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거든요. 그럼 1번 을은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을 등기 없이 취득한다. 맞죠? 2번 갑은 병에게 토지의 사용에 대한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 맞죠? 사용이익은 부당이득으로 반환해 줘야 되니까요. 3번 갑이 정에게 토지를 양도한 경우 을은 정에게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을 주장할 수 없다. X죠. 왜냐하면 을은 등기 없이 이미 법정지상권을 취득했으니까요. 4번 갑의 병에 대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는 신의성실의 원칙상 허용될 수 없다. 건물은 철거해 줄 필요가 없다. 맞는 지문이고요. 5번 만약 병이 경매에 의하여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는 좀 달라집니다. 자, 이건 어떤 문제냐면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 땅은 갑의 것이고 건물은 을의 것이고 을이, 건물 그림 좀 이상하네요. <laughs> 토지에 대해서 관습법상 법정 지상권이 있는 상태거든요. 요 상태에 만약에 요 건물에 대해서 저당권이 설정됐다면 요 저당권의 효력은 어디에도 미치냐면 지상권에도 미칩니다. 따라서 저당권자가 돈을 못 받았다는 이유로 경매를 하게 되면 경락인은 건물의 소유권뿐만 아니라 지상권도 당연히 취득하거든요. 따라서 5번 다시 보시면 만약 병이 경매에 의하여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은 등기 없이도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취득한다. 맞죠? 왜냐하면 요 저당권의 토지사용권인 지상권에도 미치므로 경락인인 병은 건물의 소유권뿐만 아니라 지상권도 함께 등기 없이 취득하게 되는 거죠. 답은 3번이고요. 자, 이런 형태의 문제는 좀 까다롭게 느껴지지만 정형화되어 있는 거고요. 사례도 고정적인 거니까 꼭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또다시 출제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 3번입니다. 법정지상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죠. 29의 문제네요. 자, 1번이 답이에요. 왜 그러냐면 저당권 실행에 의한 법정지상권에 관한 민법 규정은 강행 규정이에요. 따라서 특약으로서 뭐 할 수 없냐면 배제할 수 없거든요. 따라서 1번 저당 목적물인 토지에 대한 법정지상권을 배제하는 저당권 설정 당사자 사이의 약정은 강행법규 위반으로서 무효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 맞는 질문이죠. 따라 답은 뭐죠? 1번이 되네요. 2번 법정지상권자가 지상건물을 제3자에게 양도한 경우 제3자는 그 건물과 함께 법정지상권을 당연히 취득한다. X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건물의 양수인은 지상권을 취득하려면 지상권에 관한 뭘 받아야 돼요? 이전 등기를 받아야 돼요. 자, 이유는 뭐냐면 지상권은 토지 사용권이고 건물과 분리된 독립된 물권이거든요. 따라서 부종성, 수반성이 없어요. 건물이 팔렸다 그래서 지상권이 자동으로 쫓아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건물에 관한 소유권을 취득했다는 이유로 지상권을 자동으로 취득하는 건 아니죠. 따라서 등기까지, 이전 등기까지 해야 비로소 지상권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 3번 법정지상권이 있는 건물을 양수한 사람이죠. 지상권 등기를 마쳐야 양도인의 지상권 갱신 청구권을 대위행사할 수 있다. X입니다. 이거 좀 생각해보면 만약에 이 사람이 지상권에 관한 등기까지 마쳤다면 지상권이 있어요. 이 건물 양수인이. 그러면 굳이 대위할 필요 없이 직접 지상권에 관한 갱신을 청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등기를 안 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등기를 안 했다면 아직 지상권이 없으니까 양도인의 권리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대위행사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양수한 사람이 등기를 마쳤다면 굳이 대위할 필요 없이 직접 갱신을 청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 아직 등기를 맞추지 않았다면 때는 양도인의 갱신 청구권을 대위 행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3번은 X가 되는 거죠. 4번 토지 또는 그 지상 건물이 경매된 경우 매각대금 완납시를 기준으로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 소유 여부를 판단한다. X입니다. 자, 언제 건물이 있고 언제 건물과 토지 소유자 같아야 되냐면요. 저당권 설정시를 기준합니다. 따라서 매각대금 완납시가 아니라는 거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요건이죠. 언제 건물이 있어야 됩니까? 저당권 설정시. 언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 같아야 됩니까? 저당권 설정시 같아야 되는 거죠. 5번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성립한 경우 그 건물에 대한 저당권이 실행되면 경락인은 등기하여 법정지상권을 취득한다. X죠. 자, 앞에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건물의 저당권이 설정되면 토지 사용권에 지상권의 저당권에게 미치죠. 따라서 경락인은 등기 없이 건물의 소유권뿐만 아니라 지상권까지 함께 취득하기 때문에 5번은 X가 되죠. 따라서 답은 뭐죠? 1번인데 이게 좀 까다롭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앞에 기출문제를 조금씩 조금씩 변형한 것에 불과한 거니까요. 곱씹으셔서 내 것으로 만드시면 되겠죠. 4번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죠. 자, 이건 뭐냐면 분묘기지권에 관한 문제거든요. 일단 분묘기지권은 분묘를 소유하기 위해서 남의 땅을 사용할 수 있는 토지 사용권이고요. 분묘기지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분묘의 소유자인 종손입니다. 다시 말하면 종손만이 분묘기지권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조심하시기 바라고, 문제 보시면 제사주재자인 장남갑은, 자, 왜 갑자기 장남이란 말이 나오고 제사주재자인 말이 나왔냐면 장남, 종손만이 분묘기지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1985년 을해 토지의 허락 없이 부친의 묘를 봉분 형태로 설치한 이래 2015년 현재까지 평온 공연하게 분묘기지를 점유하여 분묘의 수호와 봉사를 계속하고 있다. 다음 설명 중 옳은 거죠. 자, 이거 좀 생각해 볼 것은, 자, 허락 없이 묘를 썼기 때문에 당장 분묘기지권을 취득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20년이 지나면 분묘기지권을 취득시할 수는 있거든요. 그러면 85년부터 20년을 더하면 몇 년이 되는 거죠? 2005년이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2005년에 분묘기지권을 뭐 한 거죠? 취득시효한 상태인 거죠. 따라서 1번 을은 갑에게 분묘이장을 청구할 수 있다. X. 왜요? 2005년부터 갑은 뭐가 있습니까? 분묘기지권이 있으니까요. 그다음 두 번째 주의하실 것은 이렇게 남의 땅에 무단으로 묘를 쓰면은 타주점입니다. 따라서 20년이 되면 취득시효하는 것은 소유권이 아니라 분묘기지권을 취득시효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2번 그 갑은 을에게 분묘기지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X가 되는 거죠. 3번입니다. 자, 분묘기지권은 이미 있는 그 분묘를 소유하기 위해서 남의 땅을 쓸 수 있는 권리예요. 다시 말하면 토지 사용권에 불과한 것이고요. 어떤 형태든 새로운 묘는 신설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판례는 합장하지 못한다라고 판시하고 있거든요. 단분 형태든 쌍분 형태든 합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3번 갑의 부친의 묘에 모친의 시신을 단분 형태로 합장할 권능이 있다. X가 되는 거죠. 5번부터 볼게요. 갑은 을에게 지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다. X입니다. 자, 분묘기지권도 일반 지상권과 마찬가지로 무상의 원칙에 따라서 지료 지급에 관한 약정이 없다면 지료를 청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5번도 뭐가 되죠? X가 되는 거죠. 답은 뭐죠? 4번입니다. 갑이 분묘기지권을 포기하는 의사를 표시한 경우 점의 포기가 없더라도 분묘기지권은 소멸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우리 판례 입장이죠. 따라서 만약 갑이 분묘기지권을 포기한다는 의사를 표시했다면 그 묘가 있는 상태라 하더라도 분묘기지권이 소멸됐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인 을은 법적 절차를 거쳐서 그 묘를 이장하거나 철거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임을 기억해 두시고요. 답은 뭐죠? 4번이 되는 거죠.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